이해진 되게 심심하겠다.
그냥 버스 타고 오는 게 낫지 않았어? 아, 네, 걔 혼자 안 돼. 8.5.
오? 오, 얼마 안 된다잉. 아, 이거 찍어야 돼? 좀만 빨리 얘기해.
아니, 괜찮은데?
냐짱. 달려봐. 너네 다 이어폰이구나.
너네 뭐야? 몇 달러씩 있어?
뭐가?
달러? 1달러. 몇 개야?
아, 나 3개야.
세 개.
얘네 253달러.
253.
너는?
205.
카메라 연애 아주?
응.
근데 은근 인기가 많지. 이게? 사람들이 은근 많이 포장해, 선물 포장을 많이 해가더라? 야, 여기도 비가 안 온다. 그지?
응.
야, 이러면 뜨기 딱 좋을 때 아니냐?
그치.
핫밥이 있어.
이게 뭐야? 난 이거는
모자이크 부탁드려요.
어, 네. 부러워서. <laughs> 그치, 나도.
아니, 창문이 얼마나 들어오면.
아우. 안 보이네.
기도하는.
베트남 노래.
이거 그래도 좋은데?
신나는 출발. 아니, 나 푸꾸옥에서 진짜 좋은 노래 발견했는데 하나.
베트남 노래?
디다운,
아주.
아, 개웃겨. 우리나라 마라탕 유행하는 건 어떻게 알고? 그니까.
어때? 켜줘. 어, 괜찮은데? 아주 0.5박 하기.
야, 넓은데?
어, 오.
근데 왜 이렇게
야, 화장실 좋다. 화장실 좋네.
쟤네도 바로 에어컨 트네.
Good.
사슴같이 생겼어. 캥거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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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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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아까도 분명 꼬리 흔들었잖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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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건너편인가? 이거야? 그래서 내 지갑 언제 줘? 나 이 카드 계속 이렇게 들고 다녀.
아, 아까 얘가 어제 짜조도 먹고 싶다지 않았냐?
응.
짜조랑
그 나 스프링 롤.
그래, 그거 짜조.
그다음에 이게 야, 너가 말한 볶음 쌀국수 여기 있다.
아, 그러네.
미광.
어, 맞아.
야, 해산물 볶음면도 맛있겠다. 다 먹을 수 있냐? 야, 50만 동이면 충분해. 그지? 야, 네가 여기서 50만 동, 그것도 그렇고 50만 동 이상 산다?
너가 흥정 잘해봐. 안녕하세요, 썰리 마사지. 그러니까 적응이 되냐고, 이게 살면. 밖에 해변에서 수영하는 게 야, 뭐
눈이 좀 빡세? 어, 시원해. 오. 아, 시원해.
어, 시원해.
아, 행복해. 야, 역시 그래도 호텔에 와야 돼. 아, 뒤지겠다.
야, 좋다.
아, 너무 좋아.
오!
아, 뒤지겠네. 아, 나 힘들어.
이야, 이야. 와, 미치.
저기 여자 가쁜 같은데.
와, 그러네. 바지야. 바지가 있어.
아, 보고 계시구나.
어, 어.
간다. 이거 골라줘.
볼록 나와라.
오, 안 됐다.
오!
오, 블랙버스트잖아.
이거 샀잖아.
있잖아.
이것도 괜찮다. 놀이기구 난다고? 놀이기구는 오후에 타도 되니까. 늦게 타도 되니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헐, 귀여워.
그림 같아. 야, 찍어. 못 찍어. 근데 이거 안 나와. 버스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 이게 뭐야? 그런 거 같아. 우와! 오! 오! 오, 야, 뜨겁다.
어,
우와. 오, 야, 에메랄드인데? 바다색?
그러네.
야, 씨. 야. 야, 씨.
아, 안 되겠다. 저 손.
야, 너무. 얘는 너무 손이 예쁘게 안 나오는데. 야, 이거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못하겠다. 나 예전에. 너무 먼데? 이 거리를 여기서 여기 이거 분수 지나서 이거 길 가는 길인 거지?
지나서.
여기 타고 올라. 페스티벌 스퀘어, 빈윈더스 다 있다. 벗으면 돼. 오늘 샤워 열심히 해라. 그래. 여기는 좀 오래 샤워해도 될 것 같아. 진짜 홍학이야? 어머머머. 아, 펠레 귀여워.
우와. 아, 핑크 색깔이 안 담기네. 안녕.
와, 얘도 거기 다 수 있는 거야?
와, 안녕. 오, 와, 진짜. 야, 나 찍어줘. 응, 응, 음. 반만. 귀만 보이네?
빼꼼.
오, 뭐 잘 보인다. 귀여워. 막 입을 다 벌리고 있어.
근데 진짜 둘이 애틋하다.
음, 그니까.
왜 막아놓은 거지? 애긴가 봐.
음.
아니, 또 이렇게 보니까 커 보이는데?
아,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
그래도 다른 애들에 비해는.
아니, 너무 마른 거 아니야?
<laughs>
쟤 엄청 더운가 보다.
얘는 뭐지?
야, 아, 얘는 아니구나.
음, 더울만해.
안 보인다 또.
음.
풍경도. 자, 브이로그가 할 거야.
전 근데 가로 본능이에요, 가로.
나 안 찍을래. 한 명만 찍으면 돼.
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약간 무섭네.
그러니까 픽스는
오, 뭐야. 오, 찰칵.
야, 미쳤다.
오, 시원해.
아, 시원하긴 하다.
아. 야, 너무 예쁘다.
핑크색이야.
우와. 예. 눈에 담는 게 더 예쁘네.
진짜 힘들다.
여긴 핑크 색깔이 안 담겨.
맞아, 핑크가 안 담겨.
어.
예쁜 핑크.
응.
손이 거슬린다.
안녕. 안녕.
안녕.
뷰티풀.
오.
야경이 이쁘다.
나 코코넛 두 개.
나 망고 두 개.
M 뭐야? M 방향제인가? 브이로그에 이렇게 계산하는 걸 올리더라고.
음.
이리 와봐. 안 와.
와, 야 50만 원 다 썼어. 돈 많이 썼는데 근데? 마사지 하루.
참고 있는 거야?
참아, 참아, 참아. 공용이 다 꺼졌을 때 다시 환전해서 채우는 거야.
응.
야, 근데 시원한데?
어.
양치를 해서 그런 건가?
Đậu đậu ngay đó là một đậu thu cứ đứng đó lấy nước rồi uống trời rồi quá tao nói chết mẹ rồi công an nó tới chắc nó bận quá.
어, 뭐야, 귀여워.
응.
야, 여기 리조트 호텔인데?
음.
뭐야?
네.
네, 승용차에서 30분 내에 다 하겠습니다.
어. 커피 우유.
아, 어떤데? 네.
어.
나뭇잎은 뭐야? 서비스니?
여기 아닌데.
시내 내려달라고 뭔가 한 거 아니야? 응. 이렇게 많이 온다고?
그니까. 이게 안 당기네. 어.
달러. 어. 너 무조건 남는다. 그니까. 너 돈 남으면 어떡하냐?
까만.
또 오지 뭐.
바이바이.
올 생각 없으면 나한테 팔아. 내가 그냥 다 모아서.
아이고. 자, 하나씩.
오. 맛있겠다.
응.
자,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껍질 없지?
응.
어.
이건 먹을래? 갈아 넣었나 봐. 어딘가 있나 봐.
해산물 여기 있어.
이거.
아, 우와. 응.
뭐가 딱 얘기야. 진짜 우리 푹하네? 야, 개맛있어. 아니, 딱 이 위치가 있잖아.
뜨거.
야, 너 안 녹아, 너.
뭐?
어, 삼겹살 구이.
야, 그러면 옥수수 두 개랑
음. 옥수수.
삼겹살.
어, 소세지는 맛없대.
치마? 너네 뭐 먹을 거야?
어?
응. 나도 커피 안 줬어. 아, 맞네.
이러고 다시 여자쌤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오반데?
안 돼.
이렇게만 해.
얼마?
65만 4천 원.
65만 4천 동?
뭐가? 그랩으로.
그랩으로 했을 때. 큰 차?
어.
야, 큰 차로 어떻게 해?
어?
아, 따가!
여기 있어.
뭔가.
뭐 먹게? 아. 시장에서 흥정에만 눈이 돌아가. 그러니까. 내 다리. 나 이거 갖고 싶어.
뭐야?
이거 스티커. 음식 스티커일걸? 근데 열어보고 싶은데 못 열어봤어. 샘플이 없어.
그러니까. No 오이.
대박 신기해. 아니, 반미가 이 상황에 반미가 한국말 수준이
오.
이게 진짜 현지식 아니냐? 한국 메뉴판 없이?
아, 이거 태국 음식점.
어. 타이래, 타이 음식.
베트남이 아니에요. 뭐야? 왜 이렇게 느리냐? 스피치로 바꿔볼까?
향 냄새가 난다.
아, 어떡하지?
규빈이가 싫어하는 고수 극혐. <laughs>
너 계속 이게 무슨 냄새냐 이랬었잖아.
음. 음.
한 컷 찍었어? 모르겠어. 집 가는 게 신나나 보지.
어, 시끄러워.
왜 그러는 거야? 그래도 하나 캐리어에 넣어서 다행이지.
근데 꼭 이제 저렇게 찍으면 안 된단다?
맞아. 내가 그 말 할라 했어.
<laughs> 야, 버텨, 버텨.
계속 들고 있을게.
그냥 바로
이래서 도착할 때까지 이제 안 치는 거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러니까 나 그렇게 못해. 어. <laughs> 맞아. 오!
땀난 인터내셔널 터미널. 근데 이렇게 보니까 꽤 크다.
그러게.
어, 한국말이 아직 안 나오는구나.
서울 찾을까?
158.
자리를 좀 잡아야 되나?
의자.
저기가 줄인 건가? 저기가 줄이에요?
A, B, C, A, B.
어, good.
응, 응.
딱 원하는 대로 됐다.
어, 여기 앞쪽이어서 좋다.
응, 응.
너 대박이다.
대박이다. 야, 그럼 난 똑같은 거 같아. 그래서 나는 또 목이 말라서 4.5만, 4.5달러라 했나? 그렇지.
4.5.